이렇게 표현을 건지고 능동적으로 사용한 절차를 거치지 않고는 여러분은 절대 영어에 능숙해질 수가 없어요. 네, 안녕하세요. Melon Mask입니다. 오늘은 실제로 영어 speaking, 어, writing이 느는 과정, 능동적으로 접했던 영어 표현들을 실제로 능동적으로 사용하는 과정에 대해서 한번 다뤄볼게요. 일전에 한번 소개시켜 드렸지만 쓸모 많은 교수 삼촌이라고 하시는 이제 외대 아마 인지언어학과 교수님이실 거예요. 이 블로그에 이분이 이제 책을 하나 냈는데 감으로 영어라고 블로그로 있었었는데 개정판 하면서 너무 많으니까 빠졌는데 블로그에 올라 있어요. 근데 사실 이런 문장들을 바로 말로 글로 말로 쓰고 활용할 때 실은 우리 거가 되거든요. 그래서 이제 엊그제 사실은 이런 거를 실제로 써보지 않는 이상은 내게 안 되거든요. 그래서 뭐 어떤 이- 이걸 만약에 이 표현을 마음에 들었다면서 뭐 뭐 at the risk of something, 뭐뭐를 내걸고 있어요. At the risk of 어 내가 그걸 하게 되면 자신감 떨어질 것 같, 같은데 그거를 감수하고서라도 나는 그 I will take this te- test 이 이렇게 만들었어요. 근데 이 이거가 좀 맞냐라고 이제 할 때 우리가 이제 챗지피티의 도움을 받을 수 있어요. I will risk losing confidence. 설명해줘. 근데 옛날에는 이렇게 영작을 해도 고쳐 피드백 받을 때가 없었다고 그랬죠, 제가. 근데 이제는 챗지피티가 있으니까 대략적으로 맞대요. 그래서 이제 근데 얘가 음, at the risk of를 고쳐줬죠. 근데 이것도 크게 어색하지 않다라고 이제 얘기한 거니까 아, 이렇게 쓸 수 있구나. I will take this test even though it means risk my confidence. 이것도 가능하다라고 한 거잖아요. 그러니까 이런 식으로 at the risk of를 한번 써보는 거야. 제가 이제 머릿속으로 특히 우리 이 일상생활에 한번 접목해 볼수록 사실은 이게 나중 기억이 날 확률이 높아요. 몇 개 더 해볼까요? 만약에 이런 것도 be certain, 뭐, 뭐 확실하다, be bound to 라는 표현이 이제 이 bound, I am bound to improve, improve my English if I uh, take this class. 이렇게 해볼게요. 음, improve my English. 음, 대체로 자연스럽다. 아, 이거를 그냥 음, taking this class를 이제 bound to, 이게 be certain to improve my English remarkably. 뜻이 확실한지 한번 물어봐, 또 추가적으로 물어봐도 괜찮습니다. 이 수업 들으면 내 영어가 눈에 띄게 향상될 거야 하면은 그냥 아, taking this class is bound to improve my English remarkably. 이게 이게 또 윤재성 서울 영어처럼 taking this class is bound to improve my English remarkably. 이렇게 taking this class is bound to improve my English remarkably. 이런 식으로 이렇게 하나하나씩 사실은 이게 되게 옛날에는 제가 이거 눈으로 어 삼백 개를 쫙 봤어요. 그리고 다시 반복해서 해보고 근데 진짜 아무 소용이 없어요.
안 외우죠, 절대. 이거 하나하나를 내가 내 걸로 만들겠다라고 생각하지 않는 이상, 하나하나 내 걸로 만들겠다고 생각하지 않는 이상은 절대 내 것이 안 됩니다. 어, 쉬운 표현인데 뭐 tell A from B, 뭐뭘 구분하다, distinguish A from B 이런 것도 어, Asian people 어, tend 밑에 것까지 해볼게. 뭐뭐 하는 경향이 있다. Have a tendency to, uh, have a tendency to, tend to 많이 쓰니까 tend to tell. Many Koreans uh, tend to uh, distinguish our people, our from other races like uh, black people. 이런 식으로 해볼게요. 써보고 한번 영작을, 그러니까 제가 이게 오늘 보여주려고 하는 핵심은 이런 식으로 한번 영작을 해봐야지 내게 된다 이거죠. 보면 약간 어색하게 들리면 그러면 좀 고쳐진 거 보면 돼요. Our people from other races such as black people. 이런 식으로 tell our people uh, from other races such as black people. 그러니까 흑인들하고 우리를 좀 구분하는 경향이 있다. 우리가 이제 이런 구문들 이런 식으로 한 번이라도 연습을 해본 사람과 해보지 않는 사람들, 우리가 뭐 동남아 사람들하고 우리를 많이 구분하려고 하잖아. 이렇게 하니까 얘가 또 고쳐주 하니까 Korean ten, Koreans, Korean 한국 사람들은 tend to distinguish themselves, 어, 자신들을 from other races such as black people and Southeast Asians. 다시 발음은 윤정수 소리 영어로 하나하나 리듬, 호흡을, 호흡을 얻, 얹으면 돼요. Koreans tend to distinguish themselves from other races such as black people and South Southeast Asians. Koreans tend to distinguish themselves from other races such as black people and Southeast Asians. 자기가 문장을 이렇게 능동적으로 만들어보는 연습을 해야 돼요. 이걸 해야지 나중에 내 머릿속에 남아가지고 실제로 영어 뭐 speaking이나 writing을 할 때 활용을 돼요. 그러니까 어떤 이렇게 이런 이런 되게 잘 정리되어 있는 숙어집 굉장히 좋아요. 근데 이걸 눈으로 본다고 해서 절대 내 것이 안 돼요. 하나하나씩 무엇을 당연하게 여기다 하면 돼요. 이건 한국 사람들 되게 자주 쓰는 표현이죠. Take it granted. 이걸 하나하나 내 걸로 어, 만들려고 이런 식으로 연습을 다 해야 돼. 이런 식으로 다 연습을 해야지 여러분의 것이 돼요. 진짜로, 진심으로. 여, 여러분의 제가 이제 되게 자, 잘 쓰는 게 regardless of 약간 특이하기도 하고 하잖아요. 그러니까 그러니까 뭐 내가 링글하고 선생님하고 얘기했 아, 링글을 계속 하다 보니까 뭐 formal이든 informal이지 상관없이 그냥 내 영어가 조금 더 자연스럽고 natural하게 너처럼 들었으면 좋겠다고 맨날 사용한, 사용한 표현이 있어요. 그때 이걸 되게 많이 쓰거든요. 뭐냐면 regardless of whether my English sounds formal or informal, I just want my English to sound more natural like you. 이렇게 하거든요. 이게 내가 방금 했던 것을 또 확신이 없어. 그러면 얘한테 물어보면 되죠. 엄청 쉬워요. Whether. 바로 얘가 잡아줍니다. 그러면서 이러면서 내가 아, regardless라는 표현을 어, 제가 맨날 이거 사용하는데 조금 고쳐졌죠? 원, 반복하지 않는다. Want it to sound more natural, like 너의 영어처럼, like, like yours 하는 거죠. 그럼 거의 안 바뀌죠? 이거는 정확한 regardless는 제가 완벽하게 쓴 거예요. Regardless 이거를 또 문제성 호흡을 얹습니다. Regardless of whether my English sounds formal or informal, I want it to sound more natural like yours. 빨리 할게요. Regardless of whether my English sounds formal or informal, I want it to sound more natural like yours. 이렇게 하는 거죠. 이게 능동적인 학습 방법이에요. 이렇게 능동적인 학습 방법을 거치지 않고는 여러분 절대 여러분 정말 수동적으로 읽기만 하고 그 표현을 건진다라고 하죠. 건지는 것은 이런 식으로 건지는 거예요. 여러분이 reading이라든지 그 다음에 실제로 listening을 통해서 어떤 표현을 건진다라는 것은 이렇게 하나씩 가져와가지고 실제로 내가 영, 내 삶에 적용해가지고 영작해본다라는 경험을 하고 이렇게 완벽하게 챗지피티가 있잖아요. 옛날에 내가 이거 써놓고 이게 맞나? 맞는 것 같아. 거의 맞는 것 같아. 근데 문법적으로 봤을 땐 별로 하자가 없어. 근데 이제 완벽하게 얘가 잡아주잖아요. 챗지피티가. 아, 그래서 엄청나게 자기가 공부를 하게 되면은 영, 영어 하기, 영어 공부하기 정말 좋은 세상입니다. 근데 이렇게 표현을 건지고, 표현을 긁어내고, 저 이제 건진다기보다는 표현을 긁어내고, 능동적으로 사용한 절차를 거치지 않고는 여러분은 절대 영어에 능숙해질 수가 없어요. 그래서 오늘은 이걸 꼭 말씀드려야겠다 생각들어서 오늘 또 영상 만들어봤습니다. 네. 여러분, 언젠가 여러분은 영어에서, 어, you can make more 어, a remarkable progress in your English. Yeah. 이제 내가 뭐 I I wish you luck in your English. With your English가 더 맞을까? 이런 것도 어떻게 한다? 네. 여기에 쳐보면 됩니다. 네. 오늘 여기까지 들으신 여러분 정말 감사하고 항상 행복하시고 어, 꼭 영어에 성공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